여러분 안녕하십시오. 이신건TV에 찾아와 주셔서 반갑고요. 그리고 고맙습니다. 신학 진단, 바알과 맘몬을 섬기는 그리스도인. 이번에 대통령 선거와 관련하여 두 개의 영상을 여러분에게 이미 보여드렸는데요. 이제 세 번째 마지막으로 이 동영상을 제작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바알과 맘몬을 섬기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제목으로 방송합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대통령 선거를 마친 후에 내가 큰 충격을 받은 것은 단지 정권 교체 때문만은 아닙니다. 사악하거나 무능한 정권은 수시로 교체되어 왔고 앞으로도 그래야 합니다. 정권은 영원한 것이 아니며 절대적인 것도 아닙니다. 종종 사악하고 오만한 정권이 잠시 승리하여 백성에게 엄청난 고통을 안겨준 것은 참으로 애통한 일이며, 바로 그렇기 때문에 이를 뼈아픈 교훈으로 삼아서 다시는 그런 정권이 세워지지 않도록 백성은 늘 각성해야 하며 그런 정권은 백성의 힘으로 다시 끌어내려야 합니다. 무능하고 부패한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할 수 있었던 것도 바로 백성의 단결된 촛불의 힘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새로 출범한 윤석열 정권도 과연 민주적으로 공정하게 나라를 이끌어 가는지 백성은 늘 깨어서 감시해야 하고 그리고 견제해야 합니다. 그리고 새 정권도 만약 포악과 불의와 부패를 마구 자행한다면 백성이 이 정권도 반드시 탄핵하고 또다시 정권 교체를 이끌어낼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러나 내게는 정권 교체보다 더 큰 충격을 안겨준 사건이 있는데요. 바로 한국의 보수적인 교회의 목사들과 그들의 추종자들이 보여준 모습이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듯이 선거 과정에 무속, 주술 집단과 이단, 신천지, 통일교 집단이 대거 개입하여 국민의힘 대선 후보 경선 과정에서, 그리고 아마도 더불어민주당 경선 과정에서도, 그리고 대선에서는 결정적인 영향을 끼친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일이 없었더라면 정권 교체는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주술과 이단의 정치 개입을 경고하기 위해 수많은 교계 단체들이 성명서를 발표했고 범기독교 시국기도회도 열었지만 아무런 소용이 없었습니다. 선교 초기에는 보수적인 선교사들의 가르침을 받은 한국교회는 전통적인 무속과 종교를 미신과 우상숭배라고 철저히 배격해왔습니다. 비록 교회도 기복적이고 주술적인 요소를 교묘히 수용하거나 기독교적으로 변형하여 짧은 기간에 놀라운 교회 성장을 달성했지만 교리적 공식적으로는 주술과 이단을 엄격히 배격해 왔습니다. 특히 보수적이고 근본주의적인 교회일수록 자신의 교리와 전통과 조금이라도 다른 사람들과 집단에게는 가혹한 이단 정죄의 채찍을 마구 휘둘려 왔습니다. 그랬던 한국교회가 이제 와서는 무속과 주술, 이단에 대해 침묵하거나 그들의 정치 개입을 방조하거나 이에 적극적으로 동조한 까닭은 도대체 무엇입니까? 국민의힘당 김재원 의원은 정권 교체를 위해서라면 악마와도 손을 잡아야 한다라고 주장했지만 한국교회는 정권 교체를 위해서라면 무속과 이단과도 손을 잡아야 한다고 믿었습니까? 많은 교인들이 코로나 방역을 위한 대면 예배의 금지 조치를 북한 추종, 주사파 공산주의 정권의 종교 탄압이라고 비난했고 차별금지법 제정을 무신론자, 신막스주의자의 교회 파괴의 음모라고 비난했습니다. 대면 예배가 생명보다 더 귀하다는 말입니까? 차별금지법 제정 시도가 동성애를 확산시킴으로써 가정과 교회와 인류를 해체하기 위한 그런 음모였다는 말입니까? 정부를 비판하는 많은 유튜버들과 수많은 교인들이 이런 가짜 악성 정보를 믿고 마구 확산하여 퍼날랐고 결과적으로 그들이 소원하던 정권 교체도 5년 만에 이루어낼 수 있었습니다. 한국교회가 정권 교체를 위한답시고 무속과 이단과도 손을 잡은 것은 결국 무속과 이단처럼 똑같이 이기적이고 물질적인 축복을 열렬히 추구하고 바알과 맘몬을 숭배한다는 확실한 증거를 보여준 셈이 되었습니다. 이를 애통히 여긴 나는 3월 11일 페이스북에 다음과 같은 글을 썼습니다. 기독권 주류교회는 무속이든 무술이든 이단이든 사술이든 무엇이든 개의치 않고 오로지 자신의 밥그릇만을 신주 단지처럼 지극히 정성스럽게 숭배한다는 기막힌 사실이 이번 대선을 통해 분명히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이번 대선은 윤석열 무리의 승리라기보다는 진실의 승리이고 그래서 보수 기독권 주류교회 패망의 확실한 증거입니다.
더욱이 기독권 주류교회의 이론적 하수인이 된 보수신학 계열의 교수들도 대부분 진리나 복음이 아니라 오직 밥그릇을 모시는 바알의 선지자였음이 드러났으니 이것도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거짓과 거짓의 아비에게 종노릇하는 자들이 오랫동안 양가죽을 뒤집어 쓴 일이었다는 사실이 드디어 드러나기 시작했으니 어둠의 세력과의 싸움은 얼마나 더 쉬워졌습니까? 우리가 역경과 어두움도 감사해야 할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자 페이스북에 친구 몇 분이, 대부분이 목사님입니다. 다음과 같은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안광덕 목사님이 하신 말씀, 땅속 감추인 폭탄 하나 제대로 건져서 보여주셨습니다. 애지중지 니케아 콘스탄틴 고백부터 칼케돈 신조까지 한번 까봐도 될 이 시대 시금석이 보입니다. 박진성님, 신천지보다 못한 기독교가 되어가고 있어 암울합니다. 괴물이 되어버린 보수 기독교 에라이. 한봉철, 이분도 목사님인 것처럼 보입니다. 아합과 이세벨의 시대가 엘리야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김종일 목사님도 이렇게 댓글을 다셨습니다. 이번에 민낯이 확 드러났습니다. 깊은 수렁에 빠진 교회가 되고 말았습니다. 지방의 성결교회 소속 한 목사가 이재명을 비난하고 윤석열을 지원하는 글과 영상을 카톡으로 내게 계속 보여주길래 나도 내가 제작한 유튜브 영상 주술과 이단 정치에 저항하는 그리스도인, 그리고 지도자를 선출하는 그리스도인의 기준이라는 동영상을 보여주었더니 이재명도 대선 승리를 기원하는 굿판을 벌였다는 가짜 조작 사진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무속은 전도하면 신자가 되지만 주사파, 좌파, 공산주의는 기독교의 적으로서 대적해야 한다. 전광훈을 비롯한 많은 목사들이 문재인 대통령을 주사파, 북한 추종자라면서 극렬히 비난하면서 그가 우리나라를 북한에 팔아먹을 것이라고 악의적으로 설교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5년 임기 동안 과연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극우적이고 반평화적이고 반통일적인 반공 이데올로기는 이번 대선에서도 활발하게 유포되고 세뇌되었으며 그래서 일정한 성공을 거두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공산주의와 사회주의 이념이 신학적으로 성서적으로 옳고 그런가 하는 것을 여기서 판단하지 않고요. 그보다 중요한 질문입니다. 공산주의적 무신론이 무속과 이단보다 더 해롭다는 말이며 공산주의자를 전도하기가 과연 무속인을 전도하기보다 더 어렵습니까? 더욱이 무신론자보다는 차라리 무속과 이단과 같은 우상숭배가 더 낫다는 주장이 과연 합당하고 정당하고 신학적으로 옳은 주장입니까? 성서는 어떻게 무신론과 무속에 빠진 사람들을 평가합니까? 성서는 예수님을 잘 알지도 못하고 그래서 예수님을 믿지도 않고 고백하지도 않는 자들에게 자비를 선포했다고 하는 기록이 마태복음 마지막 심판의 비유에도 나오지만, 그러나 성서, 구약성서와 신약성서 전반을 걸쳐서 얼마나 자주 우상숭배자들, 점쟁이들, 주술가들에게 무서운 심판과 진정한 참회를 촉구하고 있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저는 칼바르트, 공산주의를 대하는 칼바르트의 태도에 대하여 한번 여러분에게 소개할 필요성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독일인이 히틀러를 새로운 메시아로 숭배하고, 여러분 저 위에 사진이 히틀러 경례하는 사진인데, 이게 여러분 하일 할 때 하일이 무슨 뜻인 줄 압니까? 독일말로 하일, 이런 구원이란 말입니다. 당신은 나의 구원자라는 뜻입니다. 이처럼 히틀러를 새로운 메시아 구원자로 숭배했고요. 독일 민족, 아리안 민족, 독일 민족의 피, 혈통, 독일인의 제국의 우수성을 주장하면서 독일을 우상처럼 열광적으로 숭배할 때 20세기의 위대한 신학자 칼바르트는 바르메 신학선언을 작성하는 데 주도하면서 다음과 같이 우상숭배에 대하여 단호히 비판했습니다. 제1항입니다. 성서에서 우리에게 증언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가 들어야 하며 사나 죽으나 신뢰하고 복종해야 할 하나님의 유일한 말씀이다. 우리는 마치 교회가 그 선포의 원천으로서 이 하나님의 유일한 말씀 외에 그리고 그것과 나란히 다른 사건들, 권세들, 권력가들 말합니다. 형상들은 인물입니다. 지도자들, 형상들과 진리들도 하나님의 계시로서 인정할 수 있고 인정해야 하는 것처럼 가르치는 잘못된 가르침을 배격한다. 그러나 나치즘과 이에 협력하는 독일 교회를 정면적으로 비판했던 바르트가 공산주의, 특히 소련의 헝가리 침공 사태에 대해서는 침묵하거나 미온적인 태도를 보였을 때 브룬너는 바르트를 격렬하게 비난했습니다. 그에 대하여 바르트는 이렇게 대꾸했습니다. 교회는 하나의 정치적 노선에, 요즘으로 말하면 정치적 이데올로기 이념이죠. 이념에 사로잡히는 것을 단호히 거부해야 한다. 교회는 자유로이 자유롭게 존재한다. 왜냐하면 교회는 어떤 법칙, 법률이 아니라 오로지 그리스도의 법률, 그리스도의 법과 복음을 선포하기 때문이다. 교회의 관심사는 하나님의 일, 진정한 정의와 자유와 평화에 있다. 따라서 교회는 어떤 체제에서도 자유롭게 괴리감을 두고 행동한다. 공산국가도 본질적으로 다른 국가와 다르지 않고 공산주의에 대한 판단도 복음에 비추어 이루어져야 하며 서구인의 감정에 따라 이루어져서는 안 된다. 공산주의가 거짓 예언자처럼 종교로 가장하지 않는 한 그것을 원칙적으로 배격할 필요는 없다. 공산주의는 그리스도교를 부인했지만 그리스도교를 재해석하고 위조하거나 자신을 그리스도교의 옷으로 위장하려는 작은 시도도 감행하지 않았다. 공산주의는 국가적 예술을 통해 참된 그리스도를 제거하려는 무모한 악행을 저지르지 않았다. 거기에는 반유다주의, 거짓 예언이 전혀 없다. 공산주의는 거친 비그리스도적 사상이지만 적그리스도적 사상은 아니다. 공산주의는 잔인하지만 최소한 정직한 무신론이다. 교회는 서양적 세계관과 도덕, 현실적 삶의 종교적인 비호, 내면성과 천당으로의 도피를 위한 가르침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 온 인류의 주님과 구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해야 한다. 무신론은 본질적으로 공산주의만의 전유물이 아니다. 그것은 우리에게도 골목길이나 신문 속에서도, 아니 교회 안에도 이미 퍼져 있는 지혜다. 그리고 무신론은 교회가 너무 약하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분노로부터 생존하고 있다. 그러므로 교회는 무신론자에게 십자가에 관한 말씀을 비치고 있다. 여기서 우리에게 매우 생소하고 충격적으로 다가오는 문장은 무신론은 교회 안에도 이미 퍼져 있는 지혜다. 양의 탈을 쓴 늑대가 교회 안에 있다는 말인 것 같고요. 교회 안에는 알곡과 함께 수많은 가라지가 있다. 죽정이도 있다. 그리고 무신론의 기원은 무엇보다도 교회의 무능력과 허약이다. 그래서 그들에게 십자가에 관한 말씀을 비치고 있고 십자가에 관한 말씀을 선포해야 한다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지만 무신론에 대한 교회의 책임, 그리고 교회 안에도 얼마나 무신론자들이 득실을 거리는지를 칼바르트는 분명히 보고 있습니다. 이것은 비단 유럽의 교회만이 아니라 한국 교회도 분명히 해당하는 말일 것입니다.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바알과 여호와 두 사이에서 머뭇거리지 말고 바알이 참신이면 바알을 좇고 여호와가 참신이면 여호와를 따르라고 바알과 여호와 사이에서 결단하기를, 한 분만을 따르기를 촉구했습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셨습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 맘몬을 겸하여 동시에 섬기지 못하느니라.
디모데도 이렇게 말합니다. 돈을 사랑함이, 돈이 아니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렀도다. 바알이냐 야훼냐, 두 주인, 돈이냐 하나님이냐, 돈을 사랑하느냐 하나님을 사랑하고 형제를 사랑하느냐, 이 두 사이에서 결단을 촉구한 비장한 말씀을 세 군데만 뽑아보았습니다. 한국교회가 하나님보다는 우상과 바알을 더 열심히 섬기고 하나님보다는 돈과 재물을 더 사랑하고 섬긴다는 사실이 이번 선거를 통해 분명히 드러났습니다. 물론 모든 교회가 그렇다는 말은 아닌데 상당히 많은 교회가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만약 교회가 자신의 본질과 사명에서 크게 이탈했음을 자각하고 뉘우치고 새롭게 출발하지 않는다면 교회의 허상과 죄악을 여실히 목격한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은 교회를 떠날 것이고 지금도 교회를 떠나겠다. 교회에 대한 실망과 배반감에 수많은 사람들이 기독교를 비판하는 모습이 참으로 마음이 아팠습니다. 비그리스도인들은 이제는 더 신나게, 더 거세게, 더 가열차게 교회의 위선과 이중성과 부패성을 공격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보다 더 두려운 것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임할지 모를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입니다. 물론 하나님은 심판보다는 사랑과 자비를 더 베푸시는 하나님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을 우리가 완전히 제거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심판보다 더 무섭고 더 두려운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방치해 버리시고 포기해 버리시고 우리를 버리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교회를 언제, 이런 타락한 교회를 언제 버리실까? 아니 이미 완전히 버리신 것은 아닌가? 그렇게 고민이 되고 생각을 할 때가 있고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므로 바알과 재물에게 무릎을 꿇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다시 못 박은 어리석고 탐욕적인 한국 교회를 향하여 예수님은 이렇게 외치실 것입니다. 더 늦기 전에 어서 빨리 회개하라. 돌아오라. 탕자여, 탕자교회여. 탄식하며 우시며 예수님이 다시 매달린 모습으로 하나님이 왜 우리를 버리시느냐고 외치시던 하나님은 나를 믿는다는 너희들이 왜 나를 버렸냐고 통곡하고 아우성을 치실 것 같은 모습을 떠오르게 됩니다. 신학 진단, 바알과 맘몬을 섬기는 그리스도인. 이 방송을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도 여러분을 이 자리에서 다시 만나기를 기대하고 또 저는 열심히 또 준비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이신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